게 더 매운 것 같아.
응?
내게 더 매운 것 같아.
자, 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아, 오늘요. 오늘도, 예, 신제품이 나왔다 그럽니다. 오늘의 라면은 뭐냐? 이 팔도에서 나온 비빔면 세 배 매운맛. 아, 출시됐다 그러죠? 한번 끓여서 맛이 어떤가 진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부터 붓고. 자, 물을 부어주고요. 음, 내 조리법이 뭐냐 한번 읽어보자. 자, 어이구야. 끓는 물에 삼 분. 예. 끓는 물에 삼 분만 끓여가지고 이제 찬물에 헹궈서 그 다음에 스프 넣고 먹으면 되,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라면 한번 뜯어볼게요. 자, 라면의 구성, 아이고, 보자. 에이? 뭐야? 없어? 허허. 자, 라면의 구성은 이래요. 그냥 면 하얘요. 이상하게. 얘도 하얘요. 요즘은 흰 하얀 면이 대세인가 봐요. 그 다음 두 번째, 액상스프 매운맛. 자, 끝! 끝이에요. 이제 없어. 자, 물이 끓으니까 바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참 너무 후딱인데? 자, 넣습니다. 액상스프는 빠져주시고요. 뭐 여기 뭐 보면 삼십오 년 전통의 액상스프 노하우 막 이렇게 적, 적혀 있어요. 뭐 그 다음에 세 배 매운맛, 어, 삼 곱하기 스파이시. 근데 여기 스프 중 할라피뇨 분말이 일 점 팔삼 퍼센트 함유가 돼 있대요. 자, 일단 끓을 동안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영양정보를 한번 갖다가, 자, 삼 분이니까 금방 끓으니까 바로 이제 영양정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정보. 자, 영양정보 한번 봅시다. 자, 영양정보 총 내용량이 백삼십 그램이에요. 오백삼십 칼로리, 나트륨, 어이구, 천이백칠십, 아, 천이백칠십 밀리그램, 탄수화물, 탄수화물 팔십일 그램, 당류 십삼 그램, 지방 십구 그램, 트랜스지방 빵, 포화지방 구 그램, 콜레스테롤 영 밀리그램, 단백질 구 그램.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매운장 이거, 이거, 이거 액상스프 딱, 야, 그건 너무 너무 단촐한데? 너무 단촐해. 제가 이거를, 야, 이 윤호 비엠님한테 아, 이 나왔다고 출시했다고 소식을 접하고 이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구입을 하게 했는데 조금 동네가 좀, 예, 조금 늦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나오자마자 바로 지금 구입을 해서 먹는 건데, 내가 어제까지 얼마에 판매를 했냐면요, 이마트 기준이에요. 삼천팔백 원에 판매를 했어요. 그런데 저는, 어, 오늘 삼천사십 원에, 예, 한 봉에, 예, 다섯 개 들어있어요. 네 개인가 다섯 개? 아, 다섯 개. 한 봉에 다섯 개 들어있는데, 삼천팔백 원짜리를 삼천, 예, 세일해가지고 삼천사십 원에 구입을 해서 지금 열심히 끓이고 있는 겁니다. 야, 역시 또 이런 게 있어. 이런 행운의 사나이야. 아. 자, 자, 열심히 끓어라. 빨리 끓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면은 근데 쫄깃할 것 같아. 어차피 뭐 비빔면은 다, 예, 쫄깃해요. 자, 이 고등, 야, 하, 요즘 이 흰면이 대세인가 봐. 음. 바로 이제 됐습니다, 이제. 바로 됐으니까, 집게를 딱 짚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오. 아, 이제. 자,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된 건 아니고, 이제 액상을 뿌려야죠. 자, 그래서 열심히 비벼서 세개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세배 매운맛 할라피뇨? 근데 할라피뇨 별로 안 맵잖아.
보통 사람한테 맵지.
아, 진짜? 그렇지, 나는 할라피뇨 해가지고 매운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자, 야, 근데 끓기는 빨리 끓으면 빨리 익는다. 면이 빨리 익고, 찬물에다가 헹궈 주셔야 쫄깃쫄깃하고 좋아요. 아이고, 짜기도 힘들고.
야, 그럼 이 비빔면, 비빔면하고 어울리는 거는 뭘까? 고기?
그치? 돼지.
내가 봤을 땐 대패 삼겹살이나 삼겹살, 오겹살 괜찮을 것 같아. 자, 스프를 이제 액상 스프를 넣었어요. 이제 비벼서 먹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자, 얘가 세 배로 맵대. 근데 세 배 매운데 할라피뇨래. 뭐 분말이 뭐 일 점 뭐 몇 프로야? 일 점 팔삼 퍼센트가 들어갔다는데 글쎄 어떤 매운맛일까 과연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으면서 진짜 매운 거 하나 있었어. 이 비비다가 이 소스가 눈에 딱 들어갔을 때, 와, 진짜 별론가? 그때는 정말 지옥의 눈을 봤습니다. 안구테러, 안구테러. 왜? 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아무테러 거기에 속하나?
어, 미안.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딱 깨서 뿌려주고 딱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리얼하니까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완성되면 이렇게 되네요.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난 근데 솔직하게 음, 예, 그냥 먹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한 숟가락 줄까?
조금만.
조금만? 야, 이 개시도 하기 전에 그냥.
진짜 조금만. 너무 많이 먹어.
너 맞나?
응.
반땅?
응.
알았어. 에이, 힘들어. 나도 안 먹었는데 아직. 자, 자, 맛있죠?
응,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자, 세배 매운맛. 어우, 음, 음. 어때, 매워?
맵진 않은데 달아.
옆에서 달대요. 옆에서 참고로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laughs> 달대요. 음. 와, 이제 여름이 되나봐. 더워질라 그래. 막 계속 더. 아니, 뭐 얼마 몇 젓가락도 안 나오고.
내게 더 매운 것 같아.
응?
내게 더 매운 것 같아.
옆에서는 탕수육을 먹고 있어, 탕수육을. 응? 사천 탕수육을. 이야.
음. 야, 일단은 제 기준에는 그냥, 그냥 그래요. 예. 근데 일반인이 드시기에는 매울 것 같아요. 예? 어, 얘 경쟁 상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딱히 불닭볶음면 있죠, 그냥. 불닭볶음면보다 좀 더 덜한데. 근데 얘가 좀 난 게 뭐냐면 캡사이신 이 냄, 이 캡사이신의 맛이나 이런 게 좀 덜해. 별로. 예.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는 캡사이신 그 냄, 그 맛, 냄새나 맛이 심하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먹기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농심의 배홍동 보다 얘가 나은 것 같아, 나는. 예. 배홍동 완전 달달하고 얘는 그나마 좀 낫네. 아, 괜찮네. 먹을만하네. 음, 음. 자, 이제 먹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 자, 오늘은요, 야, 이 팔도에서, 예, 새로 나온 비빔면, 팔도 비빔면 세 배 매운맛이에요. 야, 지금 먹어봤는데 맛있게 먹어봤어요. 일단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냥, 그냥 그래요. 예, 맵지는 않고 그냥, 아, 매콤할, 어, 그냥 매콤한 맛이 나는구나. 그건데, 일반인들은, 일반인들 드시기에는 매울 것 같아요. 약간. 그러나, 불닭볶음면보다는 맵진 않아요. 대신, 이제 그 캡사이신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드시기에. 어, 캡사이신 맛도, 마, 맛이랑 향이 덜해. 예. 매콤한 맛은 유지가 돼요. 근데 어떻게 먹냐? 처음에는 딱 먹었으면, 이, 뭐, 어, 좀 약간 그 달짝지근한, 예?
달짝지근한 맛이 쫙 올라오면서 나중에 뒤에 천천히 스멀스멀 매운맛이 올라와요. 어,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좀 저렴하고 저는 어, 저렴하게 구입을 했거든요. 다섯 봉에 삼천사십 원이면 뭐 세일해서 뭐 할인 기간 들어가서 세일해서 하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한 번씩 드셔보세요. 신제품이니까. 어, 난 이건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야, 팔도에 나온 비빔면 세배 매운맛, 자, 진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아, 자세한 정보 요거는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밑에 있거든요. 거기서 이 제품의 정보나 그 다음에 기타 등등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면 되고, 뭐 맛집이나 새로운 제품 이런 게 나오시면 연락 주세요. 댓글에 딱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이제 해당 제품 구입해가지고 또 먹어보고 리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남, 부남이었습니다. 아이고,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